오늘은 저번에 약속한 대로 우리 지난달 시험 치는 결과에 대해서 시상을 잠시 하고, 그리고 또 다음 2월 달에 또 시험이 본 게임이 하나 더 있죠. 그게 이제 조금 더 큰 시험이고, 우리 준비하는 입장에서는 실전 가기 직전에 이제 시험 치는 거라 그게 이제 진검승부가 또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오늘 상 받은 분들은 끝까지 잘해서 최종까지 잘 하시고, 또 이게 이제 상을 준다는 의미는 그 사람만 잘했다는 건 아니에요. 저걸 가기 위한 방향, 나도 저렇게 돼야 되지 하고 같이 가다 보면 우리 전체가 다 잘 되는 효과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비록 오늘 순위는 안 들어도 벌써 합격권에 이미 든 분들이 여기 많이 있고, 그래서 그렇지만 그래도 그 중에서 특히 잘한 친구들을 칭찬함으로써 우리가 더 잘하도록 동기부여도 하고 그렇게 하기 위한 목적이에요. 그래서 오늘 오신 분들, 그 상을 받는 분들 축하해 주시고, 또 여러분들도 잘해서 다음에 또 그 주인공이 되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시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장학증서 일반공채 1등 성명 최원석. 위 학생은 2023년 김중근 장학생 15기에 선정되었으므로 이 장학증서와 장학금을 수여합니다. 2023년 1월 18일 김중근 폴리스 아카데미 원장 김중근 대독.
대학교 복학하고 난 다음에 김중근 교수님 형사소송법 수업을 들은 적이 있었는데 이렇게 또 시간이 지나서 김중근 교수님 앞에서 상장을 받게 돼서 매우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모의고사를 응시하게 된 계기가 다른 타학원 모의고사 같은 경우에는 성적 산출할 때 시험지만 받아가는 경우도 많고 해서 결과적으로 제가 객관적인 어느 정도의 위치에 있는지 알 수 없기 때문에 김폴카 모의고사는 조금 더 객관성을 띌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시험을 치면 제가 어느 정도 수준의 위치에 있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서 응시하게 되었습니다. 2차 시험이 많이 어려웠었는데 이번에 김폴카 모의고사를 보면서 신유형 문제나 또 어려운 문제들을 접할 수 있어서 올해 1차 시험 할 때도 자신 있게 시험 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방접종 모의고사는 독감 주사다.
우선은 이렇게 뭐 좋은 자리를 마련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일단은 제 노력에 대한 보상이 온 것 같아서 굉장히 좋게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번 2차랑 굉장히 비슷한 경향으로 나와서 저번 2차 때와 정말 비슷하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고요. 보면서도 와, 이거 이렇게 나온다고? 약간 이런 생각 굉장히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일단은 필기를 합격을 해도 나중에 이제 체력이나 면접에서도 좀 특강이나 그런 거를 또 돈 들어갈 일이 많기 때문에 아껴놨다가 그런 데 쓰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표지판이다. 이번 1차에서도 아마 비슷하게 나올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고, 이제 그 모의고사를 토대로 내가 어떤 식으로 공부를 해야 되는지 방향성을 잡게 해줘서 예방접종 모의고사는 표지판이다.
어려운 시험이라서 좀 많이 긴장되고 떨렸지만 좋은 결과가 나와서 너무 기쁘고 특히 장학금을 탈 수 있어서 어머니 드릴 생각에 좀 뿌듯합니다. 실제 시험이랑 비슷했던 것 같아요. 22년 2차 시험이 되게 어려웠는데 그때처럼 되게 완벽하게 풀리지 않는 문제들도 많았고 한편으로는 좀 그렇게 어렵게 내주신 기회가 있어서 좋은 경험이라고 생각해요. 이번 예방접종 모의고사는 하나의 도움닫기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계속 어려워지고 다양한 문제가 많이 나올 텐데 이제 항상 거기에 맞춰서 대비할 수 있는, 그리고 23년 1차, 2차 합격에도 더 뛰어난 실력을 가지고 가게 될 수 있는 그런 하나의 도움닫기라고 생각합니다. 예방접종 모의고사는 도움닫기다.